자,
난 김어디.
방금 방송을 하다가 망해가지고 이거 마담이입니다.
처음부터 뒤집어.
자, 지금 시작. 자, 지면 니코니. 아, 지면 니코니. 콜.
위험성.
귀여웠어.
5까지, 5까지, 3까지, 3까지.
아, 싫어. 날씬하고 짝바지 섹시한 난 토끼예요. 아.
가자, 몰라. 아!
밤 해주세요.
뭐냐! 아, 두콩아.
밤 해주세요.
싫어요.
아, 그래? 아, 그럼.
기다려. 니가 나 밀었잖아.
아, 그래야 대결이 되지. 밤 해주세요. 자, 이제부터 진짜, 진짜 대결이다. 밤.
오케이.
밤! 밤!
빰빰빰빰빰빰. 야, 떨어지지 마.
밤. 됐어. 무슨 말?
좋은 방을 보냈어.
어?
김어디. 야, 침대 부숴, 침대 부숴, 침대 부숴.
야, 나는 안 떨어.
아, 그러지 마.
안 돼.
인성이 있는데.
엄마!
하.
언제부터 인성 같은 거 챙겼다고?
그건 인정.
아이고, 인성.
뭐지, 이거?
이거 바로 가야 돼. 나중에 하면 독가나.
아, 그런 거지?
이런 거.
뭔지 알아.
나 4단계 수고.
몇 개씩 그냥 뛰어.
내 마크로 오랜만에 들어와갖고.
이건 한 가지 가야겠다.
뭐임?
소울샌드에 얼굴 있는 거 다시.
방금 렉 봤음?
가슴.
봤음, 렉?
<laughs> 튕겼음, 방금.
님포만 있는 거. 아!
네 얼굴.
렉 있는 거 같아.
맞지?
응.
아, 그.
심각해.
아, 영타님 저그야.
심각해. 렉 심각한 거 같아.
렉이 매우 심각한데?
네 얼굴 심각.
어, 뭐야?
야, 전혀 심각하지 않은데.
니가 잘할 때만.
하, 머리. 나 머리 왜 이렇게 잘하지? 어? 어? 2단 점프.
<laughs>
머리네, 이제.
응? 뭐야, 방금?
머리.
어?
좀비 머리랑 creeper 머리랑 섞여 있는 거야.
그거 짜증나.
스켈레톤도 있어.
그 다음 난데?
<laughs> 이러면 되지 않음?
맞아.
너 설마 날았니?
아니?
아니? 원래?
날 뭘로 보고?
야, 인간 취급은 해라.
내 인성 있는 줄 아네?
아이고. 간다. 간다. 또 간다. 몇 번 가니?
나 여기서 욕하면 안 됐지?
응.
안 돼.
그래, 우리 착한 저 코스프레 이런! 아, 형, 한 번만.
아!
안 키웠지! 어? 저기요?
앙! 죽었어.
아, 미안.
아씨.
미안. 나 가면 줄게. 아, 기모치!
이 자식아. 미친놈이 계속 기모찌 거려 욕하기 싫은데.
아항. 기모치?
얼굴 자체가 기모지.
야메테?
얼굴 자체 다메 다메.
아, 기모치.
오지마.
네 얼굴 자체 다메 다메.
갈라?
Thank you.
아,
우빈이네 이득을 보았다.
우빈이가 누구야? 어?
여기 두콩이.
아, 두콩이가 우빈이었죠? 언제부터? 어? 저기요.
어제부터.
안녕, 조우빈.
어, 저기요. 제 손 왜 말해요? 안 돼!
네 얼굴.
아이고, 카트가 하나뿐인데.
<laughs> 아, 진짜.
저 걸어갈게요. 님 깼어요?
예.
야, 착하게 우리 많이 갖다 보여주자.
나,
마무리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?
아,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, 이렇게.
어떻게 알려줘봐.
이거 부수면 딱 부수면 돼. 그럼 여기 앞에 부숴.
이거?
그 나무 딱 부숴봐. 앞에 봐봐. 앞에 이거 없어져.
와우!
푸딩!
어?
푸딩! 진짜 푸딩이요.
푸딩이라 돼 있다.
뭘 생각한겨?
와보세요.
미안해.
와보세요.
미안해. 푸딩을 그거 생각했어. 미안해.
푸딩, 푸딩, 니 얼굴.
미안해. 푸딩이네.
짱구가 먹는 거?
어.
나 이제 가야겠다. 집을.
같이 가자. 끝! 저기요. 저 벌칙 안 해도 되죠, 그러면?
아니?
벌칙 안 해도 되지?
당연하지.
뭐해?
3단계까지 위험했어.
일단 이런 귀염이. 네.
안 귀엽다. 가라, 그냥.
안녕히 계세요. 빠빠.
니 얼굴 봐.